결혼 6개월 차 며느리 지윤은 설레는 마음을 애써 감추며 시댁 문을 두드린다. 손에는 정성껏 준비한 선물 봉투를 들고 있고 얼굴에는 어색하지만 밝은 미소를 띠고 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시어머니는 냉담한 표정으로 지윤을 위아래로 훑어본다. 늦었네. 벌써 준비할 게 산더미인데. 인사도 제대로 받지 않은 채 시어머니는 돌아서며 부엌을 향해 걸어간다. 지윤은 당황스럽지만 억지로 웃으며 따라간다. 뭘 도와드릴까요? 처음이니까 모르겠지만 우리 집 추석은 만만하지 않아. 친척들이 20명도 넘게 와. 음식은 다 직접 해야 하고 부엌에는 이미 각종 재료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다. 전 부칠 재료, 나물 무칠 채소들, 갖가지 양념들. 지윤은 압도당한 듯 그 모든 것을 바라본다. 남편 준호가 늦게 나타나 지윤의 어깨를 가볍게 두드린다. 고생 많겠다. 우리 엄마가 워낙 완벽주의자라서. 당신은 뭐 하는 거야? 형들하고 놀러 가지 말고 좀 도와. 시어머니의 날카로운 목소리에 준호는 머리를 긁적이며 말끔히 빠져나간다. 아, 형들이 골프 치러 가자고 해서 저녁 전에 올게. 지윤은 믿을 수 없다는 초정으로 남편의 뒷모습을 바라본다. 결혼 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광경이다. 남자들은 원래 그래. 명절 때는 며느리가 다 해야 하는 거야. 시어머니의 말에는 당연하다는 듯한 확신이 담겨 있다. 지윤은 작은 목소리로 반문한다. 그런데 어머니, 시누이들은 언제 와요? 쟤들 오후에나 올 거야. 어린애들 데리고 오느라 바쁘대. 지윤의 마음속에서 첫 번째 의문이 고개를 든다. 왜 나만 새벽부터 와서 일해야 하지? 하지만 이 생각을 입 밖으로 내지는 못한다. 시간이 흐르면서 지윤은 정신없이 일에 매달린다. 무 썰고 당근 썰고 고기 재우고 전 부치고 손은 쉴 새 없이 움직이지만 일은 끝이 보이지 않는다. 오후 3시쯤 시누이들이 하나둘 도착한다. 큰 시누이 은영과 작은 시누이 수영, 그리고 시동생 민호까지. 이들은 거실에 편하게 앉아 텔레비전을 보며 과일을 먹고 수다를 떤다. 언니, 이번에 애들 학원비가 얼마나 올랐는지 알아? 정말 미치겠어. 나도 그래. 요즘 살기 힘들어 죽겠어. 지유는 부엌에서 그들의 웃음소리를 들으며 손을 멈춘다. 나는 여기서 혼자 땀 흘리며 일하고 있는데 저들은 저렇게 편하게. 시어머니가 지윤 곁으로 와서 속삭인다. 쟤들은 손님이니까 편하게 놔둬. 며느리가 다 하는 거야. 그 순간 지윤은 자신이 이 집에서 어떤 위치에 있는지 명확히 깨닫는다. 가족의 일원이 아닌 일꾼. 아직 결혼 6개월밖에 안 된 새댁이지만 벌써 모든 책임이 그녀의 어깨에 올려져 있다. 이게 정말 정상인 걸까? 지윤의 마음속에는 당혹감과 함께 서서히 분노가 쌓이기 시작한다. 오후 4시 친척들이 하나둘 도착하기 시작한다. 시아버지의 형님 내외, 시어머니의 언니 내외, 그리고 각종 조카들까지. 집 안은 순식간에 북적거린다. 지유는 일회용 앞치마를 두른 채 부엌과 거실을 오가며 정신없이 뛰어다닌다. 차 내오고 과일 깎고 음식 나르고 그릇 정리하고 손님들이 올 때마다 인사도 제대로 못하고 부엌으로 도망치듯 들어간다. 지윤아, 물 좀 더 가져와. 지윤아, 이것 좀 치워줘. 지윤아, 냉장고에서 맥주 좀 꺼내줘. 계속되는 호명에 지윤은 점점 지쳐간다. 그런데 정작 시누이들은 여전히 거실에서 편안하게 앉아 수다를 떨고 있다. 큰 시누이 은영이 큰 소리로 말한다. 엄마, 작년에 만든 너비아니가 정말 맛있었는데 올해도 만드셨어요? 응. 지윤이가 만들었어. 처음 치고는 괜찮게 했네. 지윤은 부엌에서 그 말을 들으며 허탈한 웃음을 짓는다. 자신이 새벽부터 정성껏 만든 음식인데 마치 시어머니가 만든 것처럼 말하는 시누이. 그리고 그것을 정정하지 않는 시어머니. 작은 시누이 수영이 부엌으로 와서 물을 마시며 말한다. 언니, 고생 많네. 그런데 엄마가 워낙 깐깐하셔서 우리도 어릴 때 많이 혼났어. 위로하는 듯한 말이지만 지윤에게는 더욱 서글프게 들린다. 그러면서 왜 도와주지는 않지? 시동생 민호는 아예 방에서 게임만 하고 있다. 가끔 나와서 음식 집어먹고는 다시 방으로 들어간다. 민호야, 좀 나와서 인사해. 시어머니의 말에 민호는 대충 고개만 끄덕이며 다시 방으로 들어간다. 28살이 된 성인 남성이지만 완전히 철없는 모습이다. 남편 준호는 저녁 7시가 되어서야 술 냄새를 풍기며 나타난다. 아, 사람 많이 왔네. 지윤아, 고생했어? 지윤은 차가운 눈빛으로 남편을 바라본다. 하루 종일 혼자 모든 일을 감당하고 있는데 겨우 그 한마디가 전부라니. 당신이 없는 동안 정말 힘들었어. 미안해. 형들이 놔주질 않더라. 다음부터는, 다음이 어디 있어? 지금 좀 도와줄 생각은 안 해? 지윤의 목소리에 날이 서기 시작한다. 하지만 준호는 피곤하다는 듯 소파에 주저앉는다. 아, 너무 피곤해. 조금만 쉬었다가. 그 모습을 본 지윤은 주먹을 꽉 쥔다. 결혼 전 다정했던 남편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지금은 그저 철없는 아들일 뿐이다. 친척들이 식사를 시작한다. 지윤이 정성껏 준비한 음식들이 상에 가득하다. 하지만 지윤은 제대로 앉아서 밥 한 숟가락 뜨지 못한다. 계속해서 부족한 반찬을 가져오고 빈 그릇을 치우고 음료수를 따라주느라 바쁘다. 지윤이 참 잘한다. 손이 야무져. 정말 복 받을 며느리야. 친척들의 칭찬 섞인 말들이 들려오지만 지윤에게는 전혀 기쁘지 않다. 오히려 더욱 무거운 짐처럼 느껴진다. 그 와중에 시누이들은 여전히 편안하게 앉아 식사를 즐기고 있다. 가끔 언니 고생 많아 하는 말만 건넬 뿐 실질적인 도움은 전혀 주지 않는다. 식사가 끝나갈 무렵 지윤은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며 눈물을 참는다. 이게 내가 꿈꿨던 결혼 생활인가? 이게 가족이라는 건가? 마음속 분노는 점점 더 커져간다. 하지만 아직은 참고 있다. 첫 추석이니까, 적응 기간이니까, 며느리니까 스스로에게 계속 변명을 대며 분노를 억누른다. 밤 9시 친척들이 하나둘 돌아간 후 진짜 지옥이 시작된다. 설거지할 그릇들이 산더미처럼 쌓여있고 온 집안이 어지럽혀져 있다. 지윤은 묵묵히 설거지를 하고 있는데 시누이들은 거실에서 여전히 담소를 나누고 있다. 엄마, 우리 내일 오전에 갈게요. 애들이 학원 가야 해서. 민호는 언제까지 있을 거니? 저는 모레 새벽 기차로 갈게요. 지윤은 설거지하던 손을 멈추고 그들의 대화를 듣는다. 설거지는 누가 해? 청소는 누가 해? 내일 아침밥은 누가 차려? 시어머니가 부엌으로 와서 지윤에게 말한다. 설거지 다 하면 빨래도 돌려야 해. 손님들 수건이랑 이불, 커버 가 갈아야 하거든. 지윤의 손이 떨리기 시작한다. 하루 종일 쉴 새 없이 일했는데 아직도 해야 할 일이 태산이다. 어머니, 시누이들은 도와주지 않나요? 쟤들은 내일 일찍 가야 해서 피곤해해. 며느리가 좀 해줘야지. 그 순간 지윤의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터져버린다. 며느리라는 이유로 모든 것을 감당해야 한다는 이 불합리함이 더 이상 참을 수 없게 느껴진다. 저도 피곤해요. 지윤의 목소리가 갑자기 높아진다. 거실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롤라 부엌 쪽을 바라본다. 저도 사람이에요. 새벽부터 지금까지 쉴 새 없이 일했는데 왜 저만 계속 일해야 해요? 시어머니는 당황스러운 표정으로 지윤을 바라본다. 뭐야? 갑자기 왜 이래? 갑자기요? 하루 종일 참았는데 갑자기라고요? 지윤의 눈에서 눈물이 쏟아지기 시작한다. 분노와 서러움이 뒤섞인 눈물이다. 시누이들은 하루 종일 거실에서 편하게 앉아있고 시동생은 방에서 게임만 하고 남편은 골프 치러 나가고 왜 저만 노예처럼 일해야 해요? 시누이 은영이 어색하게 끼어든다. 언니, 우리도 집에서는 일 많이 해. 오늘은 좀 쉬고 싶어서. 그럼 저는요? 저는 쉬고 싶으면 안 돼요. 지윤의 목소리는 점점 더 절규에 가까워진다. 어머니는 딸들한테는 이렇게 안 시키시죠? 며느리라는 이유만으로 저한테만 모든 걸 떠넘기시는 거 아니에요? 시어머니의 얼굴이 굳어진다. 그게 무슨 말이야? 며느리가 시댁일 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당연해요. 정말 당연해요. 지윤이 앞치마를 벗어던지며 외친다. 어머니, 만약 제가 어머니 딸이라면 이렇게 하시겠어요?
하루 종일 혼자서 20명 넘는 사람들 밥 차리고 설거지하고 청소하라고 하시겠어요? 순간 집 안이 얼어붙는다. 모든 사람들이 숨을 죽이고 지윤을 바라본다. 남편 준호가 당황스럽게 지윤에게 다가온다. 지윤아, 너무 흥분하지 마. 우리가 얘기를. 당신은 입 다물어요. 지윤이 남편을 향해 소리친다. 하루 종일 골프 치러 나가놓고 이제 와서 뭔 소리예요? 당신이 조금이라도 도왔으면 제가 이렇게까지 화났을 것 같아요? 준호는 할 말을 잃고 고개를 숙인다. 그제야 자신의 행동이 얼마나 무책임했는지 깨닫는다. 지윤이 시어머니를 똑바로 쳐다보며 말한다. 어머니, 저도 누군가의 소중한 딸이에요. 제 부모님이 저를 이런 식으로 대접받으라고 시집 보낸 게 아니에요. 시어머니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당황스러운 표정만 짓고 있다. 역시 딸 같은 며느리는 없는 거네요. 저는 평생 이 집에서 일꾼으로만 살아야 하는 건가요? 지윤의 마지막 한마디가 집 안의 모든 사람들 가슴을 깊이 찌른다. 특히 시어머니의 얼굴에서는 복잡한 감정들이 스쳐 지나간다. 지윤의 절규가 끝난 후 집 안에는 죽은 듯한 정적이 흐른다. 모든 사람들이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도 하지 못한다. 시어머니는 딸들과 아들의 얼굴을 차례로 바라본다. 그들의 표정에서 미안함과 당황스러움을 읽는다. 그리고 문득 깨닫는다. 지윤의 말이 틀리지 않다는 것을. 내가 정말 며느리를 이렇게 대했나? 시어머니는 오늘 하루를 되돌아본다. 새벽부터 밤까지 쉴 새 없이 일한 며느리의 모습. 그동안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자신의 태도들이 새롭게 보이기 시작한다. 큰딸 은영이 조심스럽게 입을 연다. 엄마, 우리가 너무했나? 작은 딸 수영도 고개를 끄덕인다. 언니가 맞는 말 한 것 같아. 우리가 너무 편하게만 생각했네. 시동생 민호도 방에서 나와 어색한 표정으로 서 있다. 형수, 미안해요. 제가 좀 도왔어야 했는데. 남편 준호가 지윤에게 다가가려 하지만 지윤은 한 발짝 뒤로 물러선다. 지금 와서 미안하다고 해서 뭐가 달라져요? 저는 정말 지쳤어요. 지윤의 목소리에는 깊은 실망감이 담겨 있다. 단순히 일이 힘들어서가 아니라 가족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에게서 느낀 소외감과 배신감 때문이다. 시어머니가 천천히 지윤에게 다가간다. 그녀의 눈에도 눈물이 고여 있다. 지윤아, 어머니, 저 정말 많이 상처받았어요. 지윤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다. 결혼하면서 새로운 가족이 생긴다고 기뻐했는데 저는 가족이 아니라 그냥 일하는 사람이었던 거네요. 시어머니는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다. 며느리를 가족으로 받아들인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못했다는 것을 뼈저리게 깨닫는다. 미안해, 지윤아. 정말 미안해. 시어머니가 진심을 담아 사과한다. 내가 너무 당연하게 생각했구나. 며느리니까 해야 한다고만 생각했지. 내가 얼마나 힘들었을지는 생각 못했어. 시어머니의 사과를 들은 시누이들도 하나씩 지윤에게 다가온다. 언니, 정말 미안해. 우리가 너무 이기적이었어. 맞아. 우리도 반성해야겠어. 앞으로는 함께 할게. 남편 준호도 지윤 앞에 무릎을 꿇는다. 지윤아, 나도 정말 미안해. 내가 남편으로서 너를 지켜주지 못했어. 앞으로는 절대 이런 일 없게 할게. 지윤은 여전히 눈물을 흘리고 있지만 그들의 진심 어린 사과를 듣고 조금씩 마음이 누그러진다. 시어머니가 지윤의 손을 잡는다. 지윤아, 나도 젊었을 때 시댁에서 많이 힘들었어. 그런데 왜 너한테는 그런 마음을 헤아려 주지 못했을까? 정말 바보 같았구나. 어머니, 앞으로는 정말 달라질게. 내가 우리 딸인 것처럼 진짜 가족으로서 대할게. 시어머니의 약속에 지윤은 고개를 끄덕인다. 아직 완전히 용서할 수는 없지만 그들의 반성하는 모습에서 희망을 본다. 큰 시누이 은영이 말한다. 언니, 내일부터는 우리가 교대로 와서 도와줄게. 명절 때마다 언니 혼자 고생하게 두지 않을게. 작은 시누이 수영도 덧붙인다. 맞아. 우리 가족이잖아. 가족이라면 함께 해야지. 시동생 민호도 진지한 표정으로 말한다. 형수, 저도 이제는 철 좀 내고 도와드릴게요. 게임만 하고 있으면 안 되겠어요. 남편 준호가 지윤을 끌어안는다. 지윤아, 내가 정말 바보였어. 앞으로는 내가 앞장서서 도울게. 우리 가족 모두가 행복할 수 있도록. 지윤은 남편의 품에서 조용히 눈물을 흘린다. 분노와 서러움의 눈물이 아니라 이제는 안도의 눈물이다. 시어머니가 다시 한번 지윤에게 말한다. 지윤아, 정말 고마워. 내가 용기 내서 말해줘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었어. 앞으로는 진짜 가족처럼 서로 배려하며 살자. 추석의 갈등은 이렇게 끝이 난다. 하지만 이 사건은 단순한 갈등의 끝이 아니라 진정한 가족으로 거듭나는 새로운 시작이 되었다. 그날 밤 모든 가족들이 함께 설거지를 하고 집 정리를 한다. 지윤 혼자 하던 일을 여러 명이 나누어 하니 금세 끝난다. 이렇게 함께하면 이렇게 빨리 끝나는구나. 시어머니의 말에 모든 사람들이 웃는다. 그 웃음 속에는 서로에 대한 이해와 사랑이 담겨 있다. 지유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한다. 이제야 진짜 가족이 된 것 같아. 추석의 보름달이 환하게 빛나고 있다. 마치 이 가족의 새로운 시작을 축복하는 것처럼.